영혼이 걸려있는 이 칩4에 대해서 너무 세상이 관심이 없어서 제가 일본이 어떻게 하고 있는지 얘기를 할게요. 자, 칩4는요, 여러분, 미국이 제안을 한 건 3월 달입니다. 미국이 3월 달에 제안을 했어요. 대만, 일본, 한국, 우리나라 맨 마지막에 나서 또 욕먹을라나? 아무튼 3월 달에 제안을 했고요. 3월 달에 제안을 했고, 그 다음에 일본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볼까요? 일본이 여러분 7월 30일 기사입니다. 외교 상무 2+2 경제대화 발조. 자퍼님 감사합니다. 차세대 반도체 연구 개발하면서 이 2+2, 그러니까 뭐냐, 외교장관, 상무장관을 양쪽 미국하고 일본하고 상설회의화했어요. 상설회의화해서 2+2 회의를 만들었습니다. 7월 30일 보도입니다. 7월 30일 보도예요. 문제는 말이에요. 일본은 5월 11일 날 경제안보법이 통과됐습니다. 이거를 여러분 있잖아요. 이 칩4와 관련돼서 표준적인 용어가 있더라고요. 경제안보라는 용어가 있는 거예요. 일본은 5월 11일에 경제안보법을 통과시켰습니다. 그리고 7월 30일에 2+2 경제대화가 발족을 했어요. 자, 3월 달에 미국이 칩4를 제안한 후에 대만하고 일본은 이렇게 실무대화까지 진행이 중입니다. 그리고 벌써 7월에 전부 다 입장 표명을 했고요. 우리만 지금 아직 확답을 안 한 상태예요. 미국이 3월에 제안했는데 지금 대한민국은 실무적 움직임이 없습니다. 국회에서 경제안보법을 만들어야 된다 이런 얘기도 없고, 대통령실에서도 지금 칩4가 미국, 중국을 배제하는 그런 거 아니에요. 칩4란 용어도 좋지 않아요. 이런데 분명히요, 여러분 외신들을 찾아봐도 칩4 얼라이언스라는 용어를 쓰고 있습니다. 칩4 그냥 칩4 동맹이지. 그거를 중국상에서 그러는 거 아니에요. 지금 그럴 상황이 아니에요, 우리나라가. 자, 보세요. 제가 왕윤종 비서관을 자꾸 언급하는데 왕윤종 비서관이요, 여러분 비서관 이름이 뭐냐면 경제안보 비서관입니다. 경제안보 비서관인데 원래 있었던 자리냐? 아닙니다. 신설입니다. 신설이에요. 신설. 신설입니다. 왕윤종 비서관은 5월 6일 임용이 됐습니다. 5월 6일 대통령 그 임기 시작하기 직전에 임명이 돼서요. 경제안보 비서관을 임명이 됐는데 그 경제안보 비서관은 신설이에요. 그리고 대통령실은 5월 20일에 한미 경제안보 채널이 신설됐다고 발표가 됐습니다. 대통령실이 5월 20일 한미 경제안보 채널이 신설됐다고 발표를 했는데 그때 실무자는 당연히 왕윤종 경제안보 비서관이죠. 그런데 여러분 6월 달에 미국이 압박합니다.
그런데 미국이요, 6월 달에 압박해요. 다른 나라는 압박할 필요가 없었지. 미국이 어떻게 압박하냐? 8월 말까지 대한민국 참여하는지 아닌지 대답하라고 6월에 압박해요. 5월 20일 대통령실이 발표한 거거든요. 5월 20일에 언론 보도로 한미 경제안보 채널을 신설한다고 발표를 했는데 6월에 미국이 압박을 합니다. 자, 8월 5일까지 현재까지 뭉개고 있어요. 현재까지의 상황이 8월 5일까지 현재까지 뭉개고 있는 겁니다. 이거 잘못 크리 터지면 윤 대통령 지지 기반 무너집니다. 자, 지금 여러분 국회에서 경제안보법 관련돼서 이걸 하기 위한 경제안보법이요, 여러분. 입법이 논의가 되고 있는 거 제가 찾아봤는데 저희가 못 찾았어요. 어디 있을지도 모르겠는데 저는 못 찾았습니다. 경제안보법 대한민국 국회에 뭐 논의되고 있는 거 아무리 찾아봐도 없는데 제가 무능해서 못 찾았을 수도 있죠. 민주당과 국민의힘이 아주 열심히 하고 있는데 제가 못 찾은 걸 수도 있었는데 아무튼 저는 못 찾았습니다. 경제안보법 입법으로 이거를 뒷받침해줘야 되는 그 어떤 움직임이 국회에 없습니다. 민주당하고 협의한 그런 기록도 제가 찾아본 한도 내에선 없습니다. 대통령실이 이거를 한 이후에 중국의 보복 등에 대한 대처를 하고 있어야 될 거고 대국민 담화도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될 겁니다. 패권 전쟁의 한가운데로 대한민국이 빨려 들어갈 수밖에 없고 우리가 이런 선택을 할 수밖에 없다. 이런 걸 국민들한테 설명을 해야 될 거고 폴란드의 전차 1000대 파는 이런 경사 스스로 경사? 아무튼 이 모든 게 폴란드의 전차를 1000대나 팔게 되고 그리고 우리가 이렇게 반도체 동맹에 가입하고 중국이 우리를 보복하게 되고 이 모든 게 우리가 패권 전쟁의 한가운데로 쓸려 들어갈 수밖에 없다는 거. 홍보 라인, 공보 라인이라고 해야 되나요? 홍보, 공보 다. 응? 그리고 어떻게 해요? 누가 할지 뭐 할지 전부 다 지금 계획을 짜고 실무적으로 다 준비하고 있어야 됩니다. 저는요, 지금 쓰나미가 오고 있다고 계속 경보를 하고 있는데 저는 당연히 국민의힘 여러분들 당연히 알고 있고 대통령실 분들도 어련히 알아서 할까, 어련히 알아서 할 거라고 제가 계속 근데 이상하다 이상하다 했는데 지금부터 제가 제대로 목소리를 내겠습니다. 지금 대통령실 사령탑으로 국민과 함께 극복해 나가겠다는 메시지 준비하고 있습니까? 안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국민의힘은 이거 신경 쓰는 인간 전혀 없다라는 거. 지금 머가리들이 나갔거든. 자퍼님 또 한 번 감사합니다. 국민들, 언론, 정치권 지금 모두 신냉전의 쓰나미가 몰려오고 있는데 아무런 원인, 제가 아무리 지금 난리 났다, 큰일 났다, 저도 지금 난리 났다, 큰일 났다 하고 있는데 이거를 그냥 무슨 제가 양치기 소년, 족밥 새끼, 아 왜 지져 저 새끼 이러는 거예요? 제가 자주 이래요, 여러분? 제가 낸시 펠로시 방안에서 제가 확인한 건 진짜 아무 준비가 되어 있지 않다라는 걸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왕윤종 비서관은 8월 말에 그 이후로 이걸 감당할 수 없으면 대통령실을 대표해서 욕을 먹어야죠. 제가 이런 일이 사고가 터졌을 때 왜 왕윤종 비서관을 얘기하면 이거 하라고 임용된 사람이 존재감이 없어요. 누구를 가서 만났다, 국회에 가서 입법을 해달라고 얘기를 했다, 브리핑을 했다, 칩4 상황에 대해 미국이 이렇게 한 거에 대해서 의원들한테 브리핑을 했다, 언론들이나 시민사회에다가 지금 미국이 8월 말까지 가입하라고 하는 칩4는 무엇입니까? 기타 등등 무슨 설명회나 연찬회, 기타 등등 어디를 다니면서 상황을 설명하신 적 있으세요? 왕윤종 비서관님? 없죠. 그런데 지금 미국이 압박하는 게 왜 압박을 하냐면 지금 친중 인사 내지는 이 사람들이 칩4를 반대하는 거 아니야? 이런 얘기가 나온다고 그랬는데 그런 얘기가 나오는 와중에 대통령실이 어저께 정말 황당한 얘기를 했어요. 중국을 향한 그런 거 아니다. 중국하고 반도체 협력을 계속 모색해 나가겠다. 이런 말이 나왔다고. 정신이 없는 거죠. 동맹이라는 건 적을 상정하는 겁니다. 얼라이언스라는 건 적이 없는데 얼라이언스라고 합니까? 파트너십 정도의 표현을 쓰지 얼라이언스라는 말은 적과 맞서겠다는 겁니다. 중국을 적으로 상대로 한 동맹을 하고 있는데 일본과 대만, 미국이 이렇게 하고 있는데 거기다가 낸시 펠로시가 비행기 타고 일본으로 갔는데 그렇게 김 빠진 소리를 한다. 정신 머가리가 없는 거죠. 이러면서 나중에 사고 터졌을 때 왕윤종이라는 사람이 실무자였다는 건 누구도 기억 못하고 대통령실만 욕을 한다. 데미지는 분산해서 받아야 되고요. 대통령님 신상필벌 해야 됩니다. 왕윤종 너 일을 왜 이따구로 해? 내지는 왕윤종 당신이 하는 게 내 뜻이요. 대통령이 신상필벌을 하지 않으면 아, 대통령도 저렇게 생각했나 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전혀 여러분, 저는 이 정부에서 입 다물고 있으면 여러분 받아먹을 게 없었던 인간이 아닙니다. 여러분. 내가 왜 쓴소리를 해? 내 인생에 좋을 게 없어. 이런 쓴소리 하는데 왜 그럼 이런 얘기를 하냐? 나라 걱정해서 하는 얘기예요. 나라 걱정해서. 나라 걱정해서. 자, 어저께 왕윤종 비서관이 새시대위원회 들어가서 그 통해서 들어갔다. 이런 거 오케이. 근데 여러분, 대통령실은 이런 인사가 얼마나 리스크가 넘치는 건지 마음대로 하면 안 된다는 거. 저 지지자입니다. 이 정부 지지자인데 지지자들의 역린을 건드리는 인사이란 말이에요. 왕윤종 과거에 SK 상무였습니다. SK 상무였을 때 언론 보도에 난 게 있어요. 왕윤종 비서관이. 볼까요? 신정아 사교클럽의 조선중앙 중견기자 포함 2007년 얘기입니다. 신정아면 변양균이죠. 강효상 사회부장 나오고 막 이렇게 얘기 나옵니다. 신정아 씨가 멤버로 참여했던 정재계 언론계 인사들 사교클럽인 포야 이렇게 쭉 나옵니다. 여기에 강효상 이렇게 뭐 젊음을 유지한다 이런 취지로, 야 젊음을 유지한다, 유지되겠다. 그래 젊은 여자들 자 뭐 큐레이터 좋네 뭐 좋아. 여기에 있잖아요. 여기에 안혜리 기자도 멤버였었구만. 어? 안혜리 기자도 멤버였었고, 여기서 보세요. 왕윤종 SK텔레콤 상무 이렇게 나옵니다. 왕윤종 SK텔레콤 상무 이렇게 나와요. 이 왕윤종 이렇게 SK텔레콤 상무 이렇게 되는데 이분이 지금 경제안보 비서관 칩4의 주무 담당관입니다. 미국 입장에서, 제가 미국 입장에서 볼게요. 미국 입장에서 생각을 했을 때 여러분, 주무부처로 이렇게 나와. 왕윤종이 주무부처 담당자로 나와요. 와, 친중 논란이 있는 사람이 칩4의 비서관, 친중 논란뿐만 아니라 온갖 구설수가 다 있는 사람이 5월 20일 한미 경제안보 채널이 신설됐는데 비서관이 왕윤종이야. 미국이 믿을까요? 미국이 6월 달에 바로 8월까지 결정하라고 압박을 한 이유가 미국 입장에서는 경제안보 비서가 이 칩4와 관련돼서 경제안보라는 타이틀로 해서 다 채널을 만들고 있는데 거기서 지금 한국에 임명된 게 왕윤종이면 미국이 야 아름답다 했겠다. 그리고 박진은 아세안 끝나고 중국 가죠. 왕이 만나러 중국 갑니다. 그리고 국익 생각해서 결정하면 된다 그러면서 중국의 영향력을 받은 냄새를 솔솔 풍겨요. 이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인사력에 있어요.
자, 유튜브 채널 하나 볼게요. 유튜브에 채널이 있더군요. 상생방송 STV라는 데가 있더군요. 왕윤종 박사, SK 중국경영연구소 고문, 서울대학교 경제학과 동대학원 석사, 예일대학교 경제학 박사학위, 대외경제연구소원 금융경제실장, 세계지역연구센터 소장, SK 경영연구소 경제연구실장, 한국 중국 상인상회 회장. 자, 왕윤종 박사를 경제안보 비서관으로 임용을 하고, 낸시 펠로시가 저렇게 왔다 가게 하고, 그 다음에 낸시 펠로시가 갔는데 치포에 대해서 국익을 생각해서 결정을 할 거고 중국을 적대하지 않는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대순진리회 증산교 채널 해피한 형 정확히 빨리 캐치하시군요. 하시는군요. 자, 이 영상의 오프닝 한번 보실까요? 선천개벽, 후천개벽, 겨울, 가을, 봄, 여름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등장해서 강연을 하시는 장면입니다. 어쩌려고 이러시는 거예요? 진짜 윤석열 대통령님께 묻고 싶은 건 너무 너무 용감하신데? 지금 어쩌려고 이런 인사들로 인사를 하시고, 그럼 일을 잘해야겠죠. 일을 잘해서 여러 가지 논란을 잠재워야겠죠. 지금 신지혜 때뿐만 아니라 제가 또 한 번 욕을 먹겠지만, 김한길 위원장님은 쟤는 왜 날 스토킹하냐 하겠지만, 윤 새시대위 참여, 새시대 준비위원회 이렇게 타고 들어와서 페미와 친중이 파고 들어서 정부의 요직을 차지하고 국가 명운이 걸린 문제를 산으로 가게 하면, 그것도 국민의힘 사람도 아니고 민주당 쪽에서 넘어온 이렇게 되면 코어 지지층이 윤 대통령님을 어떻게 믿습니까? 어떻게 어떻게 치포가 넘어간다고 하자고요. 이런 행태의 정치를 하면 코어 지지층이 어떻게 믿고 지지를 합니까?
무슨 생각으로 정치를 하시는 거예요? <laughs> 어이가 없습니다.